아주 적은 부분에 도움을 줄 수는 있는데 결코 충분한 도움을 줄 수는 없습니다. 적성을 찾는다, 이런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중이병이 아닌 대이병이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지금 할 얘기는 적성에 관해서 얘기해 볼 것입니다. 적성은 제자들이 많이 묻는 질문 중 하나이면서 뭐 이미 성인 된 사람들도 적지 않은 고민을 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적성, 어떤 일에 알맞은 성질이나 적응 능력 또는 그와 같은 소질이나 성격을 말하는 거죠. 사실상 우리나라 교육 환경에서는 학생들이 한 가지에 좀 더 열의를 갖고 파고들 만한 다양한 경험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운동, 음악, 미술, 수학, 영어 모든 방면에서 그렇죠. 미국에서는 어릴 때부터 자신의 적성을 점차 파악해 나가도록 그런 돕는 커리큘럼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하지만 우리나라 경우에는 대다수의 학생들이 자신의 능력이나 흥미와는 무관하게 획일적인 학습을 하도록 강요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한적인 상황 속에서 진로를 탐색해야 하니까 막막한 것이 당연한 거죠. 고등학교나 대학교 진학을 준비하면서 적성에 맞는 과를 선택하라고 하면 학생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쩌면 자신의 미래가 결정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에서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선택과 마주하기 때문이죠. 이 단계에서 적성 찾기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상담을 요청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해마다 학교에서는 이 어려움을 돕기 위해서 적성 검사를 하고 있긴 합니다. 검사지의 결과를 통해서 학생들이 보다 쉽게 미래를 결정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나름의 도움을 주고 싶은 거죠. 하지만 적성 검사는 객관적으로 자기 성향을 파악하는데 아주 적은 부분에 도움을 줄 수는 있는데 결코 충분한 도움을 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결과에 따라서 자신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한정 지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위험성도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심리학적 측면에서도 적성검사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한정된 어떤 한계 설정, 그런 잘못된 최면에 빠지게 하는 도구에 불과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선 학생들은 자기 자신이 누군지도 제대로 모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격이나 소질에 대해서도 깊이 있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할 시간도 주어지지 않았었습니다. 이렇게 자기 인식이 부족한 상태로 종이에 쓰여진 그 단편적인 항목들에 한 시간 정도 할애한 그 답변을 바탕으로 적성을 찾는다, 이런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사실상 대부분의 유형검사지는 이러한 맹점들을 갖고 있습니다. 검사자의 결과를 맹신하는 것은 자신의 미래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기 힘듭니다. 대학과 전공을 결정하기에 앞서 각 전공 분야의 특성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로 직업에 대한 막연한 상상만 갖고 미래를 결정해야 된다는 것이 참 슬픈 일입니다. 막연한 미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대학에 진학했다가 얼떨결에 이 학년이 되고 심화과정을 배우기 시작하면 학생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이 전공은 이런 걸 배우는 곳이었나? 뭐 하는 질문을 마주하면서 그런 생각도 하면서 이제 자신의 적성과 맞지 않는다는 이제 판단을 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겠죠. 어느 정도 미래의 방향을 결정하고 대학에 진학한 이십 대 초중반의 대학생들이 다시금 진로에 대한 막막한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학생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한 질풍노도 시기를 겪는 거죠. 이것을 두고 중이병이 아닌 대이병이다, 이런 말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미를 결정짓는 유일한 요소는 그걸 하기 전에 사전에 얼마나 철저하게 제대로 된 준비를 거친 후에 경험했는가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걸 잘하기 전까지 모든 것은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람들은 일을 점점 잘하게 됨으로써 그 일이 자신의 적성에 맞는다, 이렇게 느끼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도 다들 그렇게 시작했다는 거죠. 어떠한 경험을 하게 되었을 때 자신이 성과를 내는 것을 스스로 느끼고 그에 따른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되면, 그리고 또 그 경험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걸 적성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찾아 헤매는 적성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경험, 성취한 경험을 토대로 구축되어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경험, 그리고 자기 효능감이에요. 이러한 자기 효능감을 경험하지 못한 채로 직업에 대한 막연한 상상으로 미래를 결정하게 되면 불안에 빠지기 딱 좋게 되는 겁니다. 사회가 그러한 경험을 충분히 제공해주지 못한다면 스스로가 그런 경험들을 제대로 찾아서 시도해봐야 되겠죠. 그런 경험 하나 없이 관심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낸 사람을 우러러만 보면서 그 사람들은 그것을 잘할 수밖에 없는 능력을 처음부터 타고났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아주 위험해진 겁니다. 처음에 그 힘든 과정을 잘 참고 견디면서 그것을 잘해내기 위해서 이제 꾸준한 노력을 동반한다면 한 번의 성공한 경험을 맛볼 수 있겠죠. 그럼 그 경험이 재미를 계속 만들어내고 더 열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힘을 계속 북돋아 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거나 새로운 도전에 맞닥뜨렸을 때 어떤 과목은 나한테 잘 맞지 않아, 혹은 뭐 이 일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야, 이렇게 단정짓는 것보다는 계속하면 더 잘하게 될 거야, 이런 마인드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부자가 된 사람들은 한 분야의 일을 누구보다 재밌게 즐기면서 해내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꿈꾼다면 자신의 적성과 능력을 제한짓지 말고 남다른 자세로 분석하고 깨닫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얻은 효능감, 성취감 이런 것이 여러분의 적성, 천직을 발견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이십 대부터 살아와서 이십 대 젊은 나이 때 제 천직을 찾은 것이니까 제 말을 믿으시고 여러분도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자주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들, 여러분의 의견들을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글들을 다 보고 친절하게 답변도 남겨드리겠습니다.